오늘도 텐스up 시작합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이번 시간은 상세 페이지에서 볼 건데요. 상세 페이지는 사실 여기 대표 이미지에 들어갔을 때 이렇게 나오는 게, 요 중반부에 나오는 게 상세 페이지입니다. 본격적으로 미리 캔버스에서 상세 페이지를 만들기 전에 저희 학생들의 특성과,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제목을 디자인을 전공하지 않은 일반인이 상세 페이지 쉽게 만드는 방법이라고 적어놨기 때문에 저희 이제 수정컴퓨터 학원에 쇼핑몰 창업과 마케팅을 배우러 오는 학생들은 다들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보시면 20대에서 60대까지 나이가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사실 디자인을 전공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포토샵의 포자도 모르고 디자인의 D자도 모르는 상태에서 들어와서 포토샵 배우면서 그 다음에 카페24 완성하고 그 다음에 각종 채널을 이용해서 자신의 사이트를 만들거든요. 그러면은 그때마다 사실은 디자인을 하지 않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무척 그런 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미지를 만들고 이미지를 만드는 건 만들겠지만 이미지를 어떻게 예쁘게 만들고 호감도가 높게 만들지에 대한 고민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디자인을 전공하지 않은 학생들은 그것이 너무나도 어렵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은 미리 캔버스 이전에, 미리 캔버스가 나오기 전에 이제 포토샵만 활용해서 이미지를 만든 예와 그다음 미리 캔버스를 활용해서 만든 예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 학생들 그래도 나름대로 잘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와서 처음에 포토샵 처음 배워가지고 요 정도 하는 것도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못했다는 게 아니고 조금 다를 뿐이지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한번 보시면은 그 전에 학생들은 그냥 상세를 만드시는데 원래 포토샵을 배우셔도 상세를 길게 못 만드세요. 왜 그러냐면 이제 한 달, 2주나 3주 안에 포토샵을 배우셔갖고 그걸 갖다가 엄청나게 잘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길게 만드신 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래도 조금 내용적으로 뭔가 알차게 만드신 분도 있고, 그 다음에 사진만 쭉쭉 넣고, 대체적으로 학생들이 사진만 쭉쭉 넣고요. 그 다음에 글자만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무슨 정보 좀 몇 개 넣고, 이런 식으로 상세 페이지를 하시거든요. 전공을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래도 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 짜임새가 있어 보이죠. 저희가 포토샵을 활용해서 했을 때는 좀 괜찮은 사이트에 벤치마킹해서 거기서 부분적으로 자기가 가져올 거는 가져오고 그 다음에 카피를 좀 해서 써라 이렇게 얘기를 제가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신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나름대로 잘 하셨습니다. 그러면은 미리 캠퍼스를 잘 활용한 학생들의 회차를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복에 대한 이런 카페에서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보시면은 보통은 상세라는 거는 위쪽에 이렇게 메인 이미지, 그러니까 제일 중심이 되는 어떤 이미지나 카피나 이런 게 들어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어떤 컨텐츠에 대한 내용이 중반부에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어떤 그 속성이나 아니면은 재질이나 아니면은 특성이 있는 것들을 요 아래쪽에 이렇게 배치하시거나 배송이나 뭐 이런 것들 배치하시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레이아웃 자체가 깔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미리 캠퍼스에서 하셨기 때문에 엄청 깔끔하게 잘 됐다고 보아지고요. 그렇게 길진 않아요. 길진 않아도 이렇게 구성도가 깔끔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디자인을 전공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사실은 구성을 하는 거, 레이아웃을 하는 것 자체가 어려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한 예를 보셨고요. 그 다음에 이 학생 같은 경우에도 엄청 구성도가 깔끔합니다. 지금 카피가 들어가는 어떤 글자의 분위기라든가 아니면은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는 것들, 그 다음에 사진이 어느 위치에 들어가면 좋을지, 또 글자는 얼마만큼 넣어야 될지, 부수적으로 이런 조형 요소들은 어떻게 넣어야 될지, 이런 것들을 디자인을 전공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사실 어렵단 말이죠. 근데 그런 것들을 미리 캠퍼스에서 지금 보시면은 뭔가 전문가가 만든 것 같은 느낌을 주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큰 장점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되게 구성도가 깔끔하고 레이아웃이 뭔가 꽉 차 있어요. 그 색깔의 구성이나 아니면은 디자인의 구성도가 되게 좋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아까 방금 전에 보셨던 요 학생은 20대고요. 요 학생은 30대입니다. 요분은 60대예요. 네, 60대인데도 사실 제가 뭐 나이를 따지자는 건 아니지만 이제 개인차가 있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저희가 나이가 많게 되면 이제 뭘 따라하는 게 사실은 조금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려우신데 사진 선정이나 이런 것들 되게 잘하셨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상세를 적극적으로 이제 미리 캠퍼스 거를 활용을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뭐 아래쪽은 조금 부족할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런 메인 이미지 구성도는 참 좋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미리 캠퍼스로 로그인해서 들어오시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항상 모든 이미지는 특히나 포토샵이나 아니면 기타 이미지를 넣을 때는 이미지 사이즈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그 전에 사용했던 게 있기 때문에 366에 366은 적당하지가 않아요. 여러분이 보통 상세 페이지의 사이즈는요, 사실은 보시면은 이미지가 보통 이렇게 제가 지금 이 사이트에 들어왔는데 여기서 요까지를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요 사이즈, 가로 사이즈가 한 1000? 보통 이제 옛날에는 800 했는데 요새는 한 1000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기존 사이즈가 지금은 너무 작잖아요. 366이면. 그래서 여기서 화살표를 아래쪽에 있는 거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아래쪽에 내려오시면 웹용의 상세 페이지 사이즈가요, 860에 1100 되어 있어요. 요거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이즈가 변경이 되시는 것이 보이세요. 그래야지 용지에 맞는 사이즈를 가져갈 수 있고요. 제가 아까 전에 가로 사이즈가 1000 정도 되면 좋다고 얘기했는데 지금은 그냥 쓰도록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변경하실 경우에는 여기서 직접 입력해가지고 여기서 1000, 1000, 1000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860에 1100으로 해서 여기서 소품 쳐볼게요. 소품. 그러면은 상세 페이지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저희하고 어울리는 페이지를 하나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밑으로 쭉쭉 내려와 가지고 여기 요거 하나 선택해 볼게요. 그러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5가지 상세 이미지가 보이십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얘가 메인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메인 눌러봅니다. 그럼 이렇게 사이즈에 맞게끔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요거를 고치고 싶다 할 경우에는 이렇게 고쳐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내가 사진을 만약에 바꾼다 그랬을 경우에는 요 사진을 클릭해 주시고요. 배경을 클릭해 주고 사진을 이제 넣어 주시면 되는데요. 사진을 넣으시려면 일단은 업로드하는 걸 하셔야 돼요. 업로드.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지금 템플릿에 와 있고요. 업로드라는 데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본인이 내 파일을 넣을 수가 있어요. 물론 여러분이 여기서 사진을 그냥 만약에 여기 가서 소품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사진을 넣으실 수도 있긴 한데, 보통은 상세나 아니면은 대표도 마찬가지고 본인 사진을 넣으실 경우에는 여기 업로드에 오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내 파일 업로드 눌러주시고요. 업로드라는 거는 일단은 본인의 파일을 웹상에 올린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이제 내 컴퓨터에 모든 작업이 있지만 사실 이 사이트는 어딘가에 있는 겁니다. 그죠? 웹상에 어딘가에 있기 때문에 거기다 이미지를 올려주셔야지만 변경이 되거나 아니면은 수정이 가능한 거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이미지로 들어가서 여기로 제가 받아놓은 이미지가 있으니까요. 만약에 요걸 쓰고 싶다 그랬을 경우에 이렇게 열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지금 이미지가 왔거든요. 그러면은 왔을 경우에 이렇게 마우스 왼쪽을 클릭하면서 여기다가 갖다 놓아요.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변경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본인이 원하는 이미지가 있을 경우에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요거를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선택해서 이쪽으로 끌어다 넣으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미지를 가져왔는데 내가 이미지가 이렇게 지금 보이긴 하지만 요거를 이미지를 보이는 부분을 본인이 변경하고 싶을 때는 요거를 두 번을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변경이 되시고요. 보통은 이렇게 대각선 방향에서 사이즈 조절하면 사이즈가 되는데 지금 키우시는 거는 되지만 용지에 맞춰지기 때문에 이렇게 작아지는 거는 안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위치를 선정해서 이렇게 이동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서 클릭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아까 전에 그 상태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템플릿 눌러봅니다. 그러면은 지금 5가지 이미지가 보이는데요. 만약에 내가 요 한 장만 필요해요. 그랬을 경우에는 그냥 여기 다운로드해서 여기서 JPG나 PNG로 저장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게 아니다. 나는 아까 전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뭔가 페이지가 쭉 연결해서 하고 싶다. 그랬을 경우는 아래 보시면 여기 플러스 보이죠? 플러스 페이지 추가하기 이거 눌러봅니다. 그러면 지금 페이지가 추가되시거든요. 그럼 요거를 여기다 끌어다 놔요. 내용 수정이나 사진 수정은 본인이 아까 전에 위에처럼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한 번 더 이미지 넣기를 한 번 더 해보면은 업로드 가서 제가 제 이미지 하나 또 꺼내서 여기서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방법 계속 보시고 계시고요. 다시 그러면 템플릿으로 나가고 또 플러스 3번 플러스 4번 플러스 5번 이렇게 되시면은 상세 페이지가 지금 구성도가 1번부터 5번까지가 완성이 되시는 거예요. 구체적인 페이지 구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1페이지에는 지금 소품이 있잖아요. 소품이란 글씨를 바꿨고 사진도 바꿨는데 보시면은 메인 이미지입니다. 메인 이미지라는 거는 제일 처음에 보여주는 거니까 어떤 제품에 대한 구체적인 걸 보여주는 것보다는 이제 전경이라든가 아니면은 조금 비주얼적으로 호감도가 있는 이미지를 크게 딱 보여주시는 게 괜찮고요.
그 다음에 메인 카피가 있고 서브 카피, 얘네도 다 서브 카피입니다. 그래서 메인 카피에서 정확하게 딱 보여주고 그 다음에 서브 카피에서 부수적인 내용들을 이렇게 넣어주셔야 구성도가 있어 보이거든요. 1페이지는 보통 이렇게 구성이 되고 2페이지는 이 제품에 대한 어떤 식으로 어떤 장점이 있다는 거, 그런 것들을 한번 어필해 주면서 이렇게 사진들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3페이지에는 구체적으로 얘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제품에 대한 정보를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3페이지는 이렇게 정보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4페이지에는 이제 소파나 가구에 대한 사진을 이렇게 분할해서 이렇게 나누어서 각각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준다든가 아니면 설명을 해준다거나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5페이지에는 이제 관리 방법이라든가 아니면 배송 정보, 구매 정보 이런 것들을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제 저장을 해봐야 되겠죠. 그쵸? 다운로드에 가서 여기서 보통 JPG 하시는 게 괜찮습니다. JPG로 해주시고요. 보시면은 페이지 이렇게 나눠서 할 수가 있지만 1페이지, 5페이지까지 여기 보시면은 한 장의 이미지로 합치기 있어요. 이렇게 만약에 그냥 저장하시면은 따로따로 저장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장의 이미지로 합치기 해서 그래서 요거를 보시면 한 장의 이미지로 합치기 해버리면 빠른 다운로드가 활성화가 되지 않습니다. 고해상도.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넣어줄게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주면 되겠죠. 여기에다가 상세 페이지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럼 상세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관리자 모드에서 카페24 들어오시고요. 카페24 들어오신 다음에는 여기 위에 메뉴들 중에 상품 관리 들어오셔야 됩니다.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판매 중인 상품으로 들어올게요. 밑으로 내려오신 다음에 본인이 넣고 싶은 상품으로 들어갑니다. 저희는 예시니까 그냥 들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밑으로 조금 이렇게 스크롤을 내려볼게요. 바로 보시면은 상품 상세 설명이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에디봇 작성이라고 돼서 뭐 상세 페이지는 에디봇에게 맡기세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요거는 일단은 또 사진이 준비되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건 제가 차후에 또 설명을 할 거니까요. 일단 저희는 지금 미리 캔버스에서 만든 거를 넣어주는 개념이기 때문에 쉽게 넣는 방법 여기 한번 가볼게요. 직접 작성에 한번 눌러볼게요. 저희가 만들어 놓은 걸 넣는 거는 지금 쉽게 그냥 넣으시려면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미지 삽입 있어요. 이미지 삽입 요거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미지를 드래그해서 드랍을 하실 수도 있고요. 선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선택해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상세 페이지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얘를 클릭할 거고요. 열기를 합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미지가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요거를 다른 건 저희가 설정을 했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상품 수정 눌러주시면 됩니다. 확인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실제적으로 쇼핑몰에서 확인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일단은 위쪽에서 PC 쇼핑몰 바로가기 눌러가지고 여기서 제품을 첫 번째 거였죠. 요거 선택해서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까 전에 미리 캔버스에서 만들어진 게 가지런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디자인이 어려우신 분들도 미리 캔버스를 활용하시면은 이렇게 어느 정도 퀄리티가 보장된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시면은 이제 상세 페이지가 다 만들어지시고 끝나신 건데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만약에 상세를 만드실 때 나는 그것도 모르겠고 미리 캔버스도 힘들다 하시는 분은 그냥 사진 넣고 글 넣고 사진 넣고 글 넣고 이렇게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랬을 경우에는 상품 2에 한번 가볼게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가 가지고 이렇게 지금 원래는 새로 상품을 만드시면은 에디봇 작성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먼저 만들어진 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작성이 지금 되어 있었고요. 여기서 그러면 본인이 이제 요거 커서 갖다 놓으시고 중간 이제 문서 쓰는 것처럼 하시면 돼요. 그래서 만듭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사진을 또 가운데 정렬하신 다음에 이런 거는 가운데 정렬이 괜찮으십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사진을 이렇게 넣어요. 이렇게 사진은 사실 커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문서를 작성하겠죠. 이런 식으로 문서에서 여러분이 글 작성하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한번 더 넣어 볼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글 쓰고 그 다음에 사진 넣고 글 쓰고 사진 넣고 이런 식으로 하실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상세라는 거는 꼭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본인이 편하실 대로 해주시면 되는데 일단은 상세는 구체적인 어떤 제품에 대한 소개나 이런 것들이 이미지화해서 예쁘게 됐을 때 호감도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렇게 미리 캔버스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포토샵을 이용해서 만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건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상품 수정.
확인 눌러주고 그 다음에 기본 레이아웃에 와서 여기서 두 번째 거 눌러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도 만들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이제 각자 선택에 따라서 본인이 잘할 수 있는 부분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그래도 미리 캠퍼스가 디자인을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그나마 디자인을 전공하지 않은 일반인이 이제 만드시기에는 너무너무 활용도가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